자, 오늘은 안성 스타필드에 놀러 왔습니다. 우리 조카랑 물놀이 왔어요. Let's go. 수영장 어딨냐고요? 수영장 어디 있을까요? 우리 조카 몸무게가 몇이에요? 자, 13. 내려와요. <laughs> 수영장 좋아? 자, 여기 나가면 수영장이지. 바바바바바바바. 우와. 이건 수영장이다. 아차가? 아차가? 수영장 들어갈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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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럼틀. 아. 에? 뿅? 그냥 여기 공 올려놓고 여기다 공 올려놔. 여기다가 올려놓네. 그렇지. 아? 헤헤헤. 아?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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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안녕.
승현아 이상.
우. 아, 오유. 아, 스노우야. 안녕. 뿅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 저리로 가요. 어휴, 조심하고. 아이고, 저. 아! 안녕. <laughs>
어디 여기?
어디 물고기 보러 갈까? 여기? 물고 저기 가자, 가자, 가자. 따라갈게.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물도 따뜻하네 여기. 꼬린, 꼬린이 아니라 머리를 맞추. 꼬린.
개봉아, 개봉아.
어디야? 아빠랑 재밌게 놀고 있어. 그거 놓고 차야지. 그거 놓고 하라고. 아, 야, 내 귀에. 만들기사야. 안녕. 아유, 아이고, 잘 나왔다. 발자국 치는 것 봐. <laughs> 귀여워, 야. 저 발 봐, 발. 야, 물 만난 물고기야, 물 만난 물고기. 아유, 터득했어. <laughs>
지금 뜨거워. 아뜨 아뜨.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어?
애기들은 못 뜨겠다.
괜찮은데? 승이랑 줬는데?
잘 먹어?
어.
저기 막 뜨는데?
이서도 지금 내가 올려놨어, 그래서. 왜 올려놔?
자, 이제 찜질방으로 이동. 아, 좋다. 재밌어. 핑크퐁. 핑크퐁. 왜? 내렸어? 조심, 조심. 에이.
이거 어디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그 반대로 올라가. 오. 오. 잘 타네. 괜찮아. 찜질방은 원래 맨 얼굴입니다. 안녕. 누나 이모 봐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봐. 바보라고.
아우라고?
아니, 바보 말고. 이걸 바보라고. 바보라고.
이든 가요.
이제 나갈까? 닦아, 닦아, 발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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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자, 이게 눌러요. 그렇지, 가자. 물고기 신발 신고 우리는 카페 대 아쿠아 물고기 보러 왔어요. 가자. 조심 조심. 처제야, 뒤 조심해. 미끄러진다. 응? 와, 여기 이걸 달라고? 이거 어떻게 키우려고? 어? 이 손가락 아야 물어 얘네들이. 와, 이서야 이거 봐. 진짜 거북이들이야. 와, 거북이들 수영 잘한다. 오, 되게 크네요. 넣으면 물고기들이 와서 이렇게 먹어요. 손 넣어봐.
만져봐.
손 넣어봐. 이서도 넣어봐. 그렇지, 넣고 있어봐. 우와!
만져봐.
응. 승현이도 넣어봐. 아, <laughs> 간지럽지? 물고기 간지럽지? 넣어봐, 넣고 있어봐. <laughs> 간지럽지? <laughs> 넣어봐. 이렇게. <laughs> 상어다, 상어. 도망쳐. 이서도 보자, 상어. 상어지? 상어 보여요? 상어 보여요? 우와, 상어, 상어. 오, 저기 상어 저기 갔어요. 이서 상어 봤어요? 우와, 상어다. 저기 상어 온다. 저기 상어 온다. 상어다. 못생겼어. 꼭 이모부같이 생겼네. 미안하다.
아니, 넌 또 왜 그렇게 생겼어? 너도 내 과구나. 우리 마마님들 편하십니까? <laughs> 여기가 제일 뜨거운데요.
69점.
볼이 빨개졌어. <laughs> 전 지금 왔고 오래 있었습니다. 안녕. 목 조심. 별이야 별. 별이 떠요. 트레이더스. 뭐야, 왜 줄 서는 거? 설마? 알지? 우리 마지막 장 보고 파티하러 갑니다.
파티하러 가요.
파티하러 가요. 안녕. 와우. 열심히 놀았으니까 열심히 먹겠습니다.
뭐?
우. 아, 소리 안 났잖아.
잘 됐다.
응? 응?
아, 먹어봐, 일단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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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장아, 다리 유저 먹던 거. 앉아 가져와.
안녕.
안녕.
울트라맨.
무당이었는데요. 쥐고 있는 하얀 천 끝에 고인이 쓰던 밥그릇이 매달려 있다고 했죠. 넋이 건져진 건 굿이 끝난 후 그릇을 열어봤을 때 머리카락이 들어있으면 익사자의 머리카락, 익사자의 넋이.
빠이영.